김민석 형이 간첩이다? 김계몽계리 김계리가 윤석열 변호하다 말고 또 이상한 선동을 하고 나섰는디.
계엄의 이유, 정말 골머리 잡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윤석열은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비상계엄 발동을 했다라는 것은 변호인단 전체 의견인데 배철 변호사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윤석열은 종북 좌파를 두면 나라가 거덜난다고 했다. 종북 좌파가 누군지는 몰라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김계리는 정말 웃긴 얘기를 했습니다. 간첩 지령이 있었다. 그 간첩 지령이 있었대요. 간첩이 누군지 아십니까? 촛불행동이라고 합니다. <laughs> 촛불행동. 촛불행동 대표가 누군지 아십니까? 김민웅 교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음.
네, 김민석 총리의 뭐 형이다.
그렇죠. 김계리가 김민석 총리 이름까지 거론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간첩 세력에 의해서 종북 좌파다.
네.
우리는 그래서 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김계리 주장이 나는 어이가 없는데 그러면은 왜 그런지 타당한 근거를 얘기한 거가 있느냐 물어봤죠. 없다고 들었습니다.
네.
뚫린 입이라고 아무 말이나 해대는 김계리의 만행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영상 좋아요 부탁드립니다.